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십사 장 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비야의 아들 아사, 유다 왕 아사와 구스 사람 세라와의 전쟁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전쟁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계시는 거죠. 아사는 어떤 사람이었고 어떤 정책을 폈으며, 그리고 구스 사람 세라는 또 어떤 사람이었고 어떻게 아사와 전쟁을 했는지 오늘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사 장 일 절부터 팔 절입니다. 일 절 아비야가 그 열조와 함께 자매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 시대에 그 땅이 십 년을 평안하니라. 이 절 아사가 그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삼 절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이 하고 주상을 훼파하며 아세라 상을 찍고, 사 절 유다 사람을 명하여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게 하며 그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오 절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이 하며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얻으니라. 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은지라 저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칠 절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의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에게 사방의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저희가 성읍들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팔 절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삼십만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이십팔만이라. 다 큰 용사더라. 아비야의 아들 아사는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고 그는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의 정치를 했습니다. 이 절에 보면 그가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고, 삼 절 이방 제단과 산당을 다 훼파함으로써 하나님 신앙을 견고하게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 절에서는 말씀으로 돌아가게 했고요.
오 절에서도 또 산당, 또 태양상을 없이 해서 결국 하나님께서 그 나라에, 아사가 통치하는 나라에 큰 평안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 하나님을 오로지 해서 섬기는 아사가 섬기는 그 나라에 하나님께서 평강과 복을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십사 장 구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구 절 구스 사람 세라가 저희를 치려하여 군사 백만과 병거 삼백 승을 거느리고 마레사에 이르매 십 절 아사가 마주 나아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에 진치고 십일 절입니다. 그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여호와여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컨대 사람으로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을 아사와 유다 사람 앞에서 쳐서 패하게 하시니 구스 사람이 도망하는지. 십삼 절입니다. 아사와 그 쫓는 자가 구스 사람을 쫓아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이 엎드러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습니다. 노략한 물건이 심히 많았더라. 십사 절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무리가 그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 있는 많은 물건을 노략하였고 십오 절 또 짐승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약대를 많이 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구스 사람 세라는 백만 명이나 되는 군사를 이끌고 왔지만 오십만도 안 되는 아사가 이끄는 유다 백성들에게 완벽하게 패합니다. 전쟁에 임하는 자세를 보면 그리고 방법을 보면 구스 사람은 그들의 군대 백만 명을 끌고 왔고 아사는 군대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이기고 지게 하신다는 사실을 아사왕은 믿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전쟁에 임했을 때에 완벽한 승리를 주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구스 사람 세라가 이끄는 백만 명의 군사와 그리고 오십만이 안 되는 약 사십팔만 명의 군사를 이끄는 유다 왕 아사와의 전쟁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전략적으로나 그리고 수적인 면에서 이것은 전쟁이 될 수가 없죠. 절반이나 적은 군대 수를 가진 아사왕은 그때 군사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또는 구스 사람 세라가 이끌고 온 백만 명의 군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사왕은 전쟁에서 이기고 지는 것이 군대의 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사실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했던 거죠. 그렇습니다. 인간이 높아지고 낮아지는 것, 성공과 실패하는 것이 사람의 능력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철저하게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이 세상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될까요? 우리 자신을 신뢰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아사와 구스 사람 세라와의 전쟁을 통해서 전쟁에서 이기고 지는 것이 철저하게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의 지혜나 지식이나 힘과 능력과 경험을 의지하지 말게 하시고 살아계신 야훼 하나님을 의지하고 승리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